안녕하세요, 족장입니다. 제가 이번에 부동산 스터디를 모집하려고 합니다. 정말 열심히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부동산 스터디를 말이죠. 내 주위의 사람들이 돈 버는 얘기를 하고 긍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함께 같은 주제를 가고 나아간다? 그러면 내 삶은 완전히 바뀌어져요. 그래서 이번에 만든 게 제가 스터디를 만들었어요. 열심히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. 그러한 공간이 있으면 저 또한 더 많은 성장을 할 수 있고 함께하는 스터디원들도 보다 빠른 시간 안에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가지고 스터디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같은 주제를 가지고 몰랐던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 답을 알기 위해서 함께 서로 정보를 교환하는 거예요. 부동산이란 것은 정답이 없어서 정말 재밌는 거거든요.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서 그 생각에 대해서 하나하나 차츰차츰 차츰 나아가다 보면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많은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서로 공존하고 얘기하는 것, 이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. 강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물어보고 답하고 할 수 없어요. 하지만 스터디는 스터디원들끼리 같이 물어보고 답하고 할 수 있죠. 여기서 모든 게 다 풀리지 않아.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? 저와 같은 리더분들이 세 분 정도 계시거든요. 그 리더분들에게 조언을 얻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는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. 스터디원들끼리는 이런 활동도 합니다. 매주 한 번씩 줌 미팅을 하고요. 같이 임장을 하고요. 임장 갔다 온 것을 공유를 하고요. 경험담을 공유하고요. 내가 매입했던 것을 이야기하고요. 거기서 또 잘못된 부분이 있어? 라고 하면은 리더들이 피드백도 해주고요. 그렇게 하면서 하루하루 성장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러실 수 있죠. 서울 경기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닙니다. 요즘에는 줌 미팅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지방에 계신 분들께서도 줌 미팅을 통해서 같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나의 팀원이 부산에 있어. 그러면 부산에 있는 부동산을 물어볼 수 있겠죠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함께 투자할 때 그 시너지 효과는 확실히 더 올라갑니다. 저는 이러한 스터디를 십 년 동안 넘게 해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총 매입한 건수가 천 건이 넘어요. 그 천 건을 지금까지 바라보고 온 거예요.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아세요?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돈이고요. 두 번째는 시간이고 세 번째는 경험입니다. 그런데 이 첫 번째 돈 같은 경우에는 벌면 돼요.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. 하지만 시간과 경험 있죠. 이 두 가지는 절대로 돈을 주고 살 수 없습니다. 이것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해야지만이 이 두 가지는 얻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내가 일 년에 부동산을 몇 건 할 수 있을까요? 나의 팀원들이 삼십 명, 오십 명, 백 명이 된다면 어떻게 할까요? 두 건, 세 건이 아니고 이십 건, 삼십 건이 돼요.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일 년 뒤에 어떻게 될까요? 그 많은 경험을 공유하고 이야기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것, 그리고 그것에 대한 궁금증을 물어볼 수 있다는 것, 그게 바로 스터디예요. 저는 그런 이상적인 스터디를 꿈꾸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열심히 잘할 수 있는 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이 스터디를 모집하는 거예요. 부동산 경기가 좋다 안 좋다? 그 부분이 지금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
왜 그런지 아세요? 어쨌든 우리는 이 사이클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. 좋으면 나쁠 수도 있고요. 나쁘면 좋을 수 있어요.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그 기회라는 거죠. 안 좋을 때 우리가 스터디를 하고 공부를 해야지만이 좋을 때 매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시간이 정말 우리에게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재테크 꼭 배우셔야 됩니다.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십 년 동안 또다시 기회가 안 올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저와 함께 열심히 하실 스터디원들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